하.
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영상 편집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음, 그럼 직업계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엠지 크리에이터 광고 콘텐츠 제작자 양성 과정에 참여해보는 거 어때?
그게 뭔데?
사 개월 동안 일러스트와 포토샵, 애프터 이펙트, 프리미어를 배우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취업까지 도와주는 프로젝트야.
오, 교육비는 얼마야? 요즘 용돈이 빠듯하단 말이야.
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. 교육비 백 퍼센트 전액 무료로 매월 식사와 교통비를 위한 교육수당 육십만 원을 지급받고 자격증 시험 응시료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.
진짜? 그런데 취업까지 도와준다고?
응, 취업 세미나와 일 대일 맞춤 특강을 통해 진로 방향을 잡고 효율적이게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작성하고 수료 후에도 육 개월간 취업 정보와 회사에 대해 상담도 할 수 있어.
우와, 정말 나도 참여할 수 있는 거야?
당연하지. 너처럼 직업계고에 다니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까. 너도 할 수 있어.